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오십육 면에 있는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하려 하여 안식일에 저 사람을 고치신 것을 쫓으려 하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 일어나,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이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성경을 권하는 것과 중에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곧 헤롯왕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나비대와 이방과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군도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가신 소리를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심을 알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하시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야고보의 아들 야고보와 및 안드레와 가나 출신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정자들, 병자들을 고치시는 그 모습과 또 열두 제자들을 부르시는 모습을 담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안식일에 손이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 그런 예수님과 그것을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어떤 사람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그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사방에서 몰려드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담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에서 바라봐야 할 포인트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고치셨다는 것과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발하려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별 생각 없이 어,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안식일에 일하는 것이 왜 일하는 것을 가지고 왜 그럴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것이 논쟁거리가 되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유대인들의 인식과 문화를 생각한다면 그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 수 있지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쉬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하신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어떠하였는가, 안식일에 왜 일을 하셨는가 생각해보며 어떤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고발하려 하고 있는가, 내가 만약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내가 어, 나는 어떻게 행동했을 것인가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이 새벽에 아버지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는 어느 정도 신앙이 있는 분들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은지, 그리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생각해보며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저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우리들의 삶과 우리들의 삶에서 이런 모습을 본다면 어떻게 했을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나도 그 시대 유대인들의 모습처럼 바리새인들의 그러한 모습처럼 예수님을 핍박하는 그 자리에 있지는 아닌, 않는지, 나는 예수님의 편에 서서 있는 사람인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당연히, 아니 목사님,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 편이지요. 어떻게, 어떻게 저희들이 어, 예수님 반대편에 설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까지 짧은 인생이지만 그 짧은 인생을 살아오면서도 보니까 우리 스스로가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을 핍박하는 이런 나쁜 모습을 볼 때면 우리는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그런 행동을 그대로 하고 또 예수님의 본받아야 하는 모습들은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아니 머리로는 이해하고 있지만 그렇게 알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머리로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는 줄 알면서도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신다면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혹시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감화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모습으로 나아가도록 변화되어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전에 만나본 어떤 훌륭하신 권사님은 교회 예배에도 잘 나오시고 어, 한 번도 빠진 적도 없으시고 또 사역에도 다 참여하시고 인품도 좋으시고 다 좋으셨는데 이런 모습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장로님 한 분이 주일이면 교회에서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셔서 자신의 생업인 식당을 운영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권사님은 장로님께서 그렇게 식당을, 주일에 식당을 여는 것이 못마땅하셔서 목사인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장로가 되어서 주일에 일을 한다니 그게 맞는 말입니까? 말이 되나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께 다시 물어봤습니다. 왜 주일에 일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랬더니 권사님께서 그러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셨는데 일을 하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닌가요? 그래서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하지 않고 일을 하는 것이 나쁜 것인가요? 아니면 주일을 거룩하게 하지 않고 일을 하는 사람을 정죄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맞나요?
물론 제가 그 권사님을 무안하게 하려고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은 아닙니다. 그 권사님과 저는 어느 정도 친분이 깊어져서 제가 별소리를 다 해도 저를 믿어주고 저를 미워하지 않을 뿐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며 지내게 하기 위하여서 율법을 주셨고 또 십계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을 주셨다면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안식일에 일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 부분이 가슴이 아팠습니다. 오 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예수님은 사람들의 이런 완악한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어떤 사람을 치유하는 그러한 일에 해당하는 그러한 일을 하였을 때 이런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 줄 아셨기 때문에 그 마음이 참 아팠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모습을 바라보며 탄식하며 노하셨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일에 일하는 이웃을 바라보며 정죄하는 것이 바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서 탄식하며 화를 내시는 그러한 일을 일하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받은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이웃을 정죄하며 율법주의로 인하여 자신들만 의인이라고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안식일에 손이 병, 어, 손이 마른 병자를 고치신 그러한 모습으로 인하여서 놀라고 환호하고 병자에게 잘됐다 하며 기뻐해 주기는커녕 예수님을 죽일 궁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혹시 그렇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왜 그랬습니까? 자신들의 모습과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이 행하였던 신앙의 모습과 달랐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그러한 모습이지요. 우리는 성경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혹시 우리도 이런 부족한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생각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런 약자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은 우리들도 너무나 잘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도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나아가야 할 방향은, 그리고 나아가야 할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우리가 나아가야 할 모습은 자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세상의 약자들과 함께하며 보살펴야 할 그러한 사람들을 보살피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것을 알고만 있지 않고 몸으로 행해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는 그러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실 때 이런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아멘.
여기에서 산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일상을 벗어난 한적한 자리를 나타내는 그러한 말입니다. 예수님은 한가한 자리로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을 세우십니다. 며칠 전에 민병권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지요. 자녀가 책을 읽는 자녀가 되기를 원한다면 책 봐라, 책 봐라 하는 것이 아니라 책 읽는 모습을 보여줘라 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들이 거룩한 안식일에도 자신처럼 사람을 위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서 몸소 그러한 일들을 보여주셨고, 자신의 제자들이 연약한 사람들을 섬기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제자들을 세운 시점이 서로 다르지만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한 대목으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그 길을 본받아야 하기 때문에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한꺼번에 기록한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열두 제자의 이름을 하나하나 열거합니다. 그들의 면면이 참 다양합니다. 그 주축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등의 어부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헤롯 안티바스의 가혹한 수탈 정책 때문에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있었던 계층의 어부들이었습니다. 조상 대대로 갈릴리 호수에 그물을 던져 먹고 살던 사람들에게 헤롯은 무거운 세금을 물렸기 때문입니다. 고기를 많이 잡아도 남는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도래하기를 학수고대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마태는 세리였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일행에게 큰 문제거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세리는 우리가 말하는 매국노와도 같이 민족의 반역자로 여겨졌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다니게 된다면 안 그래도 세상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는 그러한 예수님의 행적들이 더 손가락질 받는, 그리고 이렇기 때문에 어, 죽여야 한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 사람이 세리였기 때문에 어, 예수님의 그 일행에 걸림돌이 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는, 예수님은 그 세리 마태를 꺼려하지 않으셨습니다.
시몬은 셀롯이라고 소개되어 있는데 이 말은 열심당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열심당원들은 폭력적인 그러한 방식으로라도 이스라엘, 지금 이스라엘이 로마에 어, 점령당해 있는데 이스라엘의 독립을 폭력적인 어, 방식으로라도 쟁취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가롯 유다도 열심당원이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빌립, 바돌로매, 가나안인 다데오, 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등이 있지요. 바돌로매는 요한복음에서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았던 나다나엘과 동일 인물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의 제자들을 하나하나 보면 성격이 급한 사람들도 있고 급진적인 사람들도 있었으며 성정이 느긋한 사람도 있었고 실증주의적인 회의주의자 같은 사람들도 있었고 다소 냉소적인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치의 성당의 식당 벽면에 그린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을 모두들 아실 것입니다. 다빈치는 성경을 유심히 읽고 그림 속에 제자들을 잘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식사 문화와 풍습에는 맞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성경을 열심히 분석하며 배치한 부분은 인정해줘야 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세히 보면 제자들의 그 각각의 특성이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격과 삶의 배경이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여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다 다르지만 조화를 이루고 있지요. 그런데 또 놀라운 점은 그들 가운데 사회의 유력 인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모두 다 연약하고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핍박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변인 같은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세상의 눈으로 바라볼 땐 모두 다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다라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멘.
이처럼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무엇 하나 세상에서 돋보이는 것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꿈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이미 배부른 사람들, 만족하고 있는 사람들은 새로운 세상을 별로 꿈꾸지 않습니다. 이 생에 있는 것으로 별로 부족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요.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은 보통 무엇인가 부족한 사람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나 불순한 무리로 표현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토록 제자들의 모습은 다 달랐지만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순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졌습니까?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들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아멘. 예수님의 제자는 다른 어떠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르셨고 또 예수님과 함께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훈련이 필요합니다. 헛된 꿈이기는 하지만 제게 소원이 있다면 예수님 곁에서 단 하루만이라도 함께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서 듣고 싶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몸가짐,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예수님의 삶의 방식을 배우고 싶어서입니다. 그것은 결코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배울 수 없는 것들이죠. 선생은 말로써 지식을 전할 수 있겠지만 진정한 스승이란 말로써 어, 진정한 스승이란 말로써 지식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그 존재, 그 존재 자체로, 삶 그 자체로 제자들을 올바른 삶으로 이끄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동안 제자들의 가슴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스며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계를 전파하라고, 이 세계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들의 소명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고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가는 행복을 알려주는 것이 그들의 일이었습니다.
행복이란 꼭 많은 것을 소유하고 남보다 높아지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일입니다. 그런 생각을 내려놓기만 해도 우리의 삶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가벼워진 마음이 멋지고 아름다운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마음의 여유를 불러오지요. 제자들은 세상을 사랑으로 덮으라고 보내심을 받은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 쉽지만은 않지요. 하나님이 주신 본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다른 악한 것들에게 정신을 빼앗겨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영적으로 잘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모여서 살아가다 보니 서로 상처 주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일이고 예수님의 빛 가운데 서는 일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며 동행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 가운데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거룩한 하루, 이 거룩하고 복된 하루하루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에 응답하심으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 제자된 우리들이 나아가야 할 길, 살아가야 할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의 생각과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하시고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과 모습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길을 따, 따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